안녕하세요. Swish Seoul 팟캐스트 강우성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굉장히 하이 레벨 경기가 두 경기가 나왔는데 오늘은 덴버와 골든스테이트 경기를 얘기해볼까 합니다. 골든스테이트와 덴버의 경기에서 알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재미있는 사실들에 더해서 재미있었던 전술 싸움 이런 것들을 얘기해볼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Swish Seoul의 오디오 팟캐스트도 애플 팟캐스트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애플 팟캐스트 앱에서 Swish Seoul 검색하면 나오니까 거기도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별점과 피드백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Swish Seoul 시작해보겠습니다. 서부 컨퍼런스의 강력한 두 팀의 대결, heavyweight 매치, 골든스테이트 홈에서 덴버와의 경기를 했는데요. 경기는 덴버가 결국에 승리를 가져가는 듯 했어요. 오늘 애런 고든이 전반전에 3점 7개 던져서 7개 다 넣고 4쿼터 6분 50초 정도 남긴 상황에서 덴버가 9점을 앞섰거든요. 거기다가 마지막에 27초를 남기고 애런 고든이 3점을 넣으면서 3점 차로 다시 점수 차이를 벌리면서 이거는 결정타다. 골든스테이트가 역전하기 힘들겠다라고 느껴졌거든요. 골든스테이트가 한때는 14점 차까지 지고 있던 이 경기를 그리고 애런 고든이 3점 10개를 넣으면서 커리어 하이 50득점을 한 이 경기를 따라잡으면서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은 디펜스입니다. 전반전에는 샤프해 보이지 않았던 골든스테이트의 디펜스가 후반전엔 physicality가 올라가고 intensity가 올라가고 execution이라고 하죠. 디펜스 플랜을 잘 실행하는 디테일한 부분이 올라가면서 수비에서는 덴버를 막을 수 있었고 공격에서는 스테픈 커리가 골든스테이트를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스테픈 커리가 3쿼터에만 13득점을 하고 4쿼터에 15득점, 애런 고든이 3점을 넣고 앞서가면 뭐 커리가 다시 3점을 던지고 따라잡고 막 이런 식으로 특히 4쿼터 마지막 연장전까지 끌고 가는 커리의 shot-making 능력이 진짜 말도 안 됐거든요. 스테픈 커리가 정규 게임 시간 마지막 5분 그리고 연장전 첫 1분까지 골든스테이트의 총 득점 16점을 모두 혼자 하면서 진짜 미친 듯한 shot-making, 클러치 득점 능력을 보여주면서 공격에서 골든스테이트를 오늘 완전히 끌고 가죠. 딥3는 물론이고 덴버의 디펜더를 돌파하고 림 피니시, 파울을 얻는 무브, 그리고 크리스찬 브라운을 off-ball로 따돌리고 스크린을 이용해서 던지는 슈팅이나 엄청난 공격 능력과 shot-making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커리가 정규 게임 시간 마지막에 넣은 3점, 이 3점으로 인해서 골든스테이트가 연장전을 가게 되는데 이 슛이 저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제가 지난 시즌에 브래드 스티븐슨, 전 보스턴 셀틱스 감독이자 현 보스턴 셀틱스 제너럴 매니저인 브래드 스티븐스가 경기 마지막에 3점이 필요할 때 쓰는 전략들의 액션들이 있거든요. 이 액션들을 합쳐서 이제 이런 시리즈라고 하는데 리그에서는 브래드 스티븐슨의 이 마지막 3점이 필요할 때 쓰는 이 전략 시리즈를 위너 시리즈라고 부르는데 제가 지난 시즌에 마인드 더 팟캐스트에서 제이제이 레딕이랑 르브론 제임스가 이 위너 시리즈를 얘기하고 실제 레이커스가 이 위너 시리즈를 이용해서 경기 마지막에 3점을 던지는 거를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 스티브 커도 이런 걸 썼다라고 제이제이 레딕이 언급을 하거든요.
지난 시즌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위너 시리즈 중에 한 액션이 있었는데 오늘은 또 스티브 커가 그 위너 시리즈 중에 다른 액션을 꺼내들었어요. 이 위너 액션은 특히 3점이 필요한 순간에 쓰는데 역시 보스턴이 조 마줄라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도 자주 사용했죠. 필라델피아와의 정규 시즌 경기에서 마지막에 제이슨 테이텀이 3점을 넣은 것도 바로 이 위너 액션을 통해서 넣은 거죠. 이 위너 액션은 골든스테이트 경기를 보시는 분들에게도 익숙하실 텐데 특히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 휴스턴과의 1차전 경기 아멘 탐슨 앞에서 커리가 던진 결정적인 3점 슛도 바로 이 위너 액션입니다. 재밌는 게 오늘 경기에서도 스티브 커 감독이 경기 종료 전 3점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에서 이 위너 액션을 꺼내들었고 커리가 이 전술을 완벽하게 실행을 하죠. 스테픈 커리 오늘 앞서 말씀드린 클러치 구간에서 shot making에 더해서 총 42득점, 야투율 56%, 3점 6개를 50% 확률로 넣는 슈퍼스타다운 활약을 보여주면서 여전히 리그 top 10 플레이어다라는 걸 증명을 했죠. 그리고 스테픈 커리만큼 중요했던 선수가 저는 드레이몬드 그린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그린이 아마 그런 말 했던 것 같거든요. 스테픈 커리가 공격에서 임팩트가 있는 만큼 그만큼 나는 수비에서 스테픈 커리의 역할을 하고 있다. 나는 수비에서의 스테픈 커리다라고 한 적이 있거든요. 정확한 워딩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이런 뉘앙스의 말이었어요. 그래서 드레이몬드 그린의 수비를 보다 보면은 이 말이 맞아요. 그런 거를 가끔씩 느끼는 경기가 있는데 오늘도 특히 클러치 구간에서 그런 거를 느끼게 해줬죠. 스티브 커 감독이 덴버의 요키치와 머레이 two-man game에 스테픈 커리가 계속 공략을 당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마지막 클러치 구간에 계속해서 드레이몬드 그린을 자말 머레이한테 매치업을 시키고 알 호포드를 넣고 알 호포드를 요키치한테 매치업을 시킵니다. 그래서 스티브 커 감독의 의도는 요키치와 머레이가 스크린 액션을 하면 알 호포드와 드레이몬드 그린이 스위칭을 해서 막는 거죠. 이거는 드레이몬드 그린과 알 호포드에 대한 스위칭 수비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말 머레이는 가드고 요키치는 진짜 큰 센터잖아요. 보통은 이 둘을 막는 수비수의 신체 타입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스위칭을 하면 mismatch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린과 알 호포드를 매치업을 시켜놓은 거는 둘 다 자말 머레이한테 붙어도 수비에서 버틸 수 있고 요키치에게 붙어도 둘 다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는 선수라는 거죠. 이것도 스티브 커 감독이 이 둘에게 가지고 있는 신뢰가 대단한 건데 실제로 경기를 보면 드레이몬드 그린 수비가 감탄이 나오거든요. 제가 레이커스와의 개막전 리뷰에서 드레이몬드 그린이 현 시대를 지배하는 디펜더인 이유가 사이즈에 비해 스피드가 있고 뭐 IQ도 좋고 게다가 wingspan도 길고 그렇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동시에 두 군데 존재할 수 있는 디펜더라는 거예요. 드레이몬드 그린이 페인트로 롤링하는 상대 센터를 tagging하고 그리고 3점으로 나가서 contest를 한다거나 뭐 지난 시즌 밀워키 벅스와의 경기를 보면은 드레이몬드 그린의 디펜스 마스터 클래스거든요. 릴라드랑 야니스가 pick and roll을 하는데 원래 같으면 릴라드의 풀업 슈팅을 견제하기 위해서 상대 수비가 릴라드한테 올라오면 롤링하는 야니스한테 찬스가 나야 되는데 그린이 릴라드의 풀업 슈팅도 견제하면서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롤링하는 야니스의 공격도 저지하거든요. 드레이몬드 그린이 혼자 상대의 공격 스킴이나 전술을 완전히 파괴해버리는 걸로 유명한 선수예요.
오늘도 그래서 덴버의 4쿼터 마지막 possession 동점 상황에서 덴버가 득점을 하면 끝나는 마지막 공격 possession을 보면 자말 머레이를 막던 드레이몬드 그린이 요키치의 스크린에 걸리고 알 호포드가 at the level, screener의 레벨까지 올라오는 수비를 보여주면서 롤링하는 요키치가 완전히 오픈되는 이런 수비 전략을 택한 거거든요. 근데 이런 전략을 택한 골든스테이트였는데 여기서 드레이몬드 그린이 빠르게 요키치한테 붙으면서 요키치가 오픈이 생기기 전에 막은 다음에 요키치의 슈팅을 견제했죠. 그냥 뭐 요키치가 놓친 거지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요키치가 저 지역에서 거의 70% 가까운 슈팅을 보여주는데 그린이 없이 오픈이었으면 거의 아마 무조건 넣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70%의 득점 확률이 아니라 30%의 미스를 만들려면 좋은 contest를 해줘야 되는데 그린이 그걸 했고 자말 머레이에게 찬스를 주지 않으면서 요키치한테 좋은 contest를 가할 수 있는 defender가 사실상 리그에는 별로 없고 그게 드레이몬드 그린의 디펜스의 위력이라는 거죠. 드레이몬드 그린의 디펜스에서 활약이 클러치에서 엄청났고 오늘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알 호포드 영입이 왜 좋은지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겠죠. 알 호포드가 수비에서 switching이 가능해서 자말 머레이 같은 perimeter player한테도 match-up도 시킬 수 있으면서 공격에서 3점 슈팅이 되는 big man이라는 점뿐만 아니라 바스켓볼 IQ도 높아서 read and react 바스켓볼도 할 수 있고 decision이 빠르고 passing도 너무 좋고 오늘 3쿼터에도 골든스테이트의 twirl 액션을 하는데 여기서도 가운데로 알 호포드가 들어오면서 cutting하는 윌 리차드한테 패스를 해주는 아주 아름다운 골든스테이트 특유의 movement와 passing 있는 농구를 무리 없이 소화를 했죠. 그리고 수비에서는 마지막에 그린과 함께 자말 머레이와 요키치 two-man game을 막았을 뿐만 아니라 오늘 스티브 커 감독이 2쿼터에도 알 호포드와 드레이몬드 그린이 있는 라인업을 썼거든요. 여기서 덴버가 switching을 통해서 요키치에게 드레이몬드 그린을 match-up 시키고 공략을 했는데 알 호포드가 help defender로 스틸을 해냈어요. 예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요키치가 우선 그린을 돌파하면 뒤에 backline help defender가 없었거든요. 원래 그린이 골든스테이트의 이제 backline help defender이기 때문에 그린만 돌파하면 끝이었는데 여기에 이제 backline rim protecting을 해줄 수 있는 게 알 호포드고요. 연장전에 덴버가 2점을 앞서고 골든스테이트가 공격을 하는 상황에서 포스트에 지미 버틀러에게 공이 들어가자 요키치가 지미 버틀러의 post up을 주지 않기 위해서 help를 갔는데 골든스테이트가 예전 같았으면 이때 요키치가 match-up 단 게 루니 같은 선수였을 텐데 이제 알 호포드거든요. 요키치가 help를 오는 걸 보고 코너에 있는 호포드가 공을 잡고 호포드가 3점을 넣으면서 역전이 됩니다. 골든스테이트가 호포드가 오면서 예전에는 없었던 layer가 생겼어요. 공격에서는 이런 워리어스 바스켓볼을 할 줄 아는 베테랑이면서 spacing도 되고 수비에서는 switching이 되면서 골든스테이트가 이제는 알 호포드 그린이 같이 뛰는 사이즈가 up이 된 라인업을 사용할 수 있는 예전에는 없었던 라인업과 이제 다양한 matchup을 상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거든요.
오늘 스티브 커 감독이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에서 경기 마지막에 골든스테이트가 사용했던 라인업 커리, 버틀러, 쿠밍가, 그린, 알 호포드 이 라인업이 골든스테이트의 버전의 big 라인업인데 이거를 어떻게 쓰게 됐냐라고 물어보니까 스티브 커 감독이 이 라인업은 트레이닝 캠프나 연습에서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라인업인데 어시스턴트 코치들이 작전 타임에서 제안을 해서 사용하게 됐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커리도 인터뷰에서 이 라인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커리는 코칭 스태프한테 이 라인업을 쓰면 안 된다. 연습 한 번도 안 해본 라인업인데 여기서 사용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했대요. 그러면서 커리가 말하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긴 이유는 바스켓볼 IQ와 터프함으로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하죠. 쿠밍가를 제외한 커리, 그린, 버틀러, 알 호포드 이 4명이 바스켓볼 IQ도 높고 베테랑이기 때문에 연습이 없이도 실제 경기에서 무리 없이 수비 coverage를 실행을 하면서 공격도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었던 거죠. 어쨌든 알 호포드의 영입의 효과가 오늘 굉장히 잘 보여줬고 골든스테이트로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면이라고 봅니다. 오늘 또 얘기해야 될 거는 조나단 쿠밍가입니다. 조나단 쿠밍가가 오늘 14득점에 박스 스코어를 보면 뭐 그냥 그저 그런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쿠밍가를 얘기하면서 평가할 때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는 쿠밍가가 25득점, 30득점 한다고 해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winning basketball을 할 수 있는가. 제가 매일 얘기한 거 있잖아요. 뭐 커리와 버틀러와 함께 플레이하면서 off-ball로 쉬운 득점 할 수 있는가. 뭐 빠른 decision making, passing, 오픈 3점, 그리고 뭐 수비에서 physicality를 가져오고 rebounding을 하고 이런 거를 쿠밍가한테 원하는 거라고 했는데 오늘 쿠밍가의 플레이는 winning play들의 연속이었고 쿠밍가가 진짜 winning player로 거듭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게임이었어요. 지난 레이커스 게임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말이죠. 특히 클러치 구간에서 쿠밍가의 활약이 대단했는데 4쿼터 마지막 5분, 연장 5분 10분 동안 쿠밍가가 2득점 했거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전혀 아닙니다. 이 플레이를 보세요. 아까 보여준 요키치의 4쿼터 마지막 공격, 지미 버틀러가 코너에 있는 애런 고든한테 붙어있으라고 쿠밍가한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요키치의 슛이 올라가고 이게 미스를 하는데 요키치가 다시 리바운드를 잡으려고 하는데 쿠밍가가 코너에서 달려서 날아오면서 이 공을 요키치가 못 잡게 합니다. Putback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장면인데 쿠밍가가 rebounding에 자신의 운동 능력을 살려서 이 possession을 세이브하고 연장전으로 가죠. 이런 게 바로 winning play고 이런 거를 하는 선수가 winning player거든요. 그리고 이전에는 쿠밍가한테는 좀 결여됐던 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쿠밍가가 완전히 달라졌죠. 거기다가 연장 마지막 1분 15초 남았을 때 transition 상황에서 커리가 자말 머레이한테 matchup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두 다 알죠. 자말 머레이랑 요키치가 스크린 액션하고 골든스테이트가 switching을 하고 요키치랑 스테픈 커리가 matchup이 된 상태에서 요키치가 커리를 상대로 1대1 공략을 하면서 득점을 할 거 아니에요. 이 상황이 되었을 텐데 요키치한테 커리가 switching이 되는 것을 보던 쿠밍가가 코너의 크리스찬 브라운한테 커리가 switching을 하도록 지시를 하고 본인이 요키치한테 붙는 ram switching을 해줍니다. 결과적으로 요키치의 1대1을 쿠밍가가 잘 버텨냈고 이런 게 디테일한 winning play죠. 게다가 이 장면을 또 잘 보면요. 요키치가 드레이몬드 그린이 help로 오는 거를 보고 애런 고든한테 패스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lob 패스 느낌으로 던져준 것 같은데 이게 슈팅이라기보다. 그런데 그렇게 한 이유가 드레이몬드 그린이 요키치한테 help로 오는 액션으로 미끼를 던지면서 passing lane을 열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passing을 유도하고 바로 다시 애런 고든한테 복귀를 하면서 이 패스를 끊어낸 것 같은 장면으로 보이거든요, 저는. 어쨌든 이런 작은 디테일이 있는 굉장히 high level basketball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쿠밍가가 이런 winning basketball의 context 안에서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윌 리차드도 뭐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진짜 좋은 NBA 로테이션에서 플레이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을 보여주고 수비도 좋고 언제 cut in해야 될지도 잘 알고 게임에 대한 feel도 되게 좋은 것 같고 passing도 좋고 오늘 9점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윌 리차드가 transition 3점 넣으면서 사실 점수차가 많이 벌어질 수 있었던 경기가 다시 해볼 만한 경기로 거리로 좁혀지는 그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윌 리차드 경기를 보면은 계속 칭찬을 하게 되네요. 오늘 16분을 출전하면서 현재 게리 페이튼보다 위에 로테이션에 8번에 들어가 있거든요. 골든스테이트가 이번 드래프트 2라운드에서 또 괜찮은 루키를 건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골든스테이트를 포함해서 이제 2tier contender 랭킹 2tier에 넣은 팀들은 한두 가지 의문점이 있지만 이런 의문점들이 해결되면 1tier 팀하고 싸워서 우승까지도 해볼 만한 팀이라고 했죠. 골든스테이트도 그런 팀이고 골든스테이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의문은 나이가 많은 roster의 선수들이 건강하게 정규 시즌을 치르면서 플레이오프에 도달할 수 있는가, 그리고 조나단 쿠밍가가 골든스테이트가 원하는 농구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 그렇지 않다면 조나단 쿠밍가를 좋은 즉시 전력감 선수로 트레이드를 해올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의문이 남아있다고 했었죠. 아직 시즌이 길게 남았고 이제 겨우 두 경기 했기 때문에 이런 의문점이 해결됐다고 볼 수는 없고, 특히 첫 번째 의문인 건강이 시즌 후반까지 갈 것인가는 지금 뭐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판단하는 건 이제 뭐 더더욱 의미가 없고 어렵지만 현재로서는 이 두 가지 의문점이 골든스테이트가 원하는 방향으로 풀린 상황이죠. 즉 시즌 초반이라서 아직 모두 다 비교적 건강하고 쿠밍가가 첫 두 게임 완전 워리어스 바스켓볼을 하는 상황에서 winning player로 지금 거듭나고 있고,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 이후 좋은 role player를 지금 골든스테이트가 보강을 했고, 여기에 스테픈 커리는 여전히 리그 top 10 플레이어처럼 완전 슈퍼스타 레벨로 플레이하는 골든스테이트가 진짜 가장 무서운 1tier contender 덴버랑 맞서 싸우면서 예전 같았으면은 애런 고든 커리어하이 50득점 하고 이러면은 사실 맞서 싸울 펀치가 없었을 텐데 이런 1tier contender랑 펀치를 교환하면서 잡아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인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플레이하고 만약에 4월까지 간다면 골든스테이트한테는 좋은 시즌으로 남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시즌이 길게 남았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죠. 골든스테이트는 재밌는 게 지금 시즌 초반에 상대의 수비와 운동 능력의 레벨이 점점 올라가는 것 같아요. 레이커스는 느리고 운동 능력이 없는 팀. 근데 오늘 만난 덴버는 크고 운동 능력이 레이커스보다는 있지만 뭐 예를 들면 애런 고든, 페이튼 왓슨, 크리스찬 브라운 같이 이런 운동 능력이 있는 선수가 있지만 또 팀 전체적으로는 막 athletic하다, 운동 능력이 좋다는 팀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내일 back-to-back으로 만날 포틀랜드는 굉장히 athletic하고 또 프론트 코트는 큰 팀이고 프론트 코트가 크기 때문에 뭐 도노반 클링안이나 양한센처럼 스피드는 뭐 또 막 빠르다고는 할 수 없는 팀이거든요, 전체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11월 11일에 OKC를 만납니다. 사이즈도 뭐 프론트 코트에서 어느 정도 있고 운동 능력이나 스피드는 뭐 리그 최강의 팀이니까 이런 팀들을 상대로 골든스테이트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은 우리가 좀 더 정확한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덴버 입장에서는요. 전 덴버는 져서 기분은 나쁘지만 그래도 크게 실망할 거 없이 괜찮은 느낌으로 경기를 평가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덴버는 시즌 첫 경기고 꽤 많은 선수들이, 새로운 선수들이 영입된 가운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라는 아주 좋은 팀을 상대로, 그리고 아마 리그에서 가장 유니크한 스타일로 플레이하는 이런 골든스테이트 팀을 상대로 요키치가 정규 게임 시간에 마지막에 던진 슛이 들어갔으면 이기는 그 정도 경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깝게 졌어요. 저는 이번 덴버 경기를 보면서 긍정적으로 본 게 몇 개 있어요. 제가 프리뷰 컨텐츠에서 얘기했듯이 자말 머레이의 몸 상태가 너무 좋아 보이고 여기에 요키치와 애런 고든이 지금 폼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이 세 명이 컨디션이 좋은 덴버는 이거 자체로 굉장히 위험한 팀이라고 봅니다. 특히 애런 고든이 지난 시즌 3점 43.6%로 아주 엘리트 슈터급으로 올라왔는데 이미 지난 시즌부터 올라온 이 슈팅이 오늘도 3점 10개를 넣으면서 뭐 물론 앞으로 경기에서 막 평균적으로 3점을 11개 던져서 10개 넣고 이러진 못하겠지만 적어도 지난 시즌의 슈팅 성장이 단순히 우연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오늘도 애런 고든이 굉장히 자신 있게 3점이 올라가는 걸 보면서 올 시즌도 이런 슈팅이 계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도 덴버 벤치 유닛이 플러스를 기록하면서 기존의 덴버 경기에서는 볼 수 없었던 벤치의 아이덴티티와 생산성도 보여준 것 같아요. 원래는 덴버 스타팅 라인업이 상대를 압도하는데 오늘은 오히려 스타팅 라인업에서 무너졌던 좀 특이한 경기였고 골든스테이트 같은 뭐 강팀을 만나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규 시즌 첫 경기에서 좋은 팀을 만나서 패배한 건 어쩔 수 없고 저는 아직 81경기 남았으니까 덴버는 다음 경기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만 조금 우려스러운 거는 캠 존슨이 지금 프리시즌부터 슈팅이 굉장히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프리시즌에 3점 30%, 오늘 경기에서 3점 6개 던져서 1개를 넣으면서 계속 고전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이런 슈팅들이 거의 다 완전 노마크 슈팅이었어요. 제가 좀 걱정되는 거는 캠 존슨이 좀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워낙 좀 스마트하고 디테일한 플레이어여서 그런지 프리시즌에도 계속해서 이제 내가 이 팀에 어떻게 핏을 맞춰야 될지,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이런 걸 고민하는 것 같았거든요. 뭐 크리스찬 브라운이 하는 거 보면서 굉장히 많이 배우려고 한다. 크리스찬 브라운은 언제 어디에 가야 되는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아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자기도 약간 그렇게 어떻게 하면 이 팀에 맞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팀에 녹아들 수 있을까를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슈팅을 해도 좀 주저하고 아니면 조금 close out이 오면 예전 같으면 돌파하고 다른 찬스로 연결시킬 텐데 이제는 그냥 바로 옆에 있는 팀 하더웨이 주니어한테 뭐 패스하면서 이거 너가 던져 약간 이런 식으로 넘기는 느낌? 그래서 이런 거보다 조금 더 aggressive하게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캠 존슨이 곧 이런 점들을 극복하고 덴버한테 좋은 영향을 주는 선수로 시즌이 진행되면서 변해 갈 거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공격에서는 뭐 슈팅이 아직 안 좋지만 수비에서는 역시 굉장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클러치 상황에서도 뭐 공략을 당하는 타깃이 되지 않았고 오늘 보여준 이런 수비들이 캠 존슨이 이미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덴버와 골든스테이트 경기 짧게 얘기해봤고요. 제가 내일도 아마 좀 바빠서 리뷰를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일요일 날 내일 경기를 일요일 날 리뷰를 하던가 아니면 일요일 경기를 또 일요일에 리뷰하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에피소드로 뵙겠습니다.